자, 그럼 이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투자 아이디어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데일리 바이오 플랫폼 센터의 석지영 기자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뭐 지금 시장이 불장이 됐습니다. <laughs> 예, 막 올라가고 있고 최근까지 어쨌든 제약바이오도 굉장히 잘 올라오면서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는 정부의 정책이나 정부의 앞으로의 방향성 이런 것에 따라서 모멘텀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제약바이오 쪽도 얼마 전에 이런 공청회 같이 대통령이 관계자들, 제약바이오 관계자들을 만나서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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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거기서 어떤 이슈들이 나왔는지 좀 궁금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 인천 송도에서 열렸고요.
네네. 그쵸. 네.
제 제약바이오 대표들과 이재명 대통령 그리고 보건복지부 장관, 식약처장, 기획재정부까지 한 130여 명이 여기에 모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바이오 산업 규제 혁신을 이제 강조한 게 이 토론의 핵심이고, 그래서 바이오 투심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데요. 그중에서도 그 CDMO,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이랑 바이오시밀러, 그러니까 오리지널 의약품을 성능은 같고 가격은 저렴하게 만드는 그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육성 정책들이 여러 개 발표됐는데, 여기에 관련해서 좀 시장이 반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프레스티지 바이오 그룹입니다.
네.
이 그룹 내에는 프레스티지 바이오 로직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음. 파마, 그죠? 예. 그렇군요. 자, 어쨌든 정부가 추진하려는 신산업 투자도 많이 하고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선택한 업종 중에 분명히 바이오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금액도 꽤나 많은, 저도 찾아보니까 액수가 꽤나 큰 투자를 앞으로 할 것이다.
네.
정부가 지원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자, 그러면은 토론회에서 나온 이야기들 조금 더 정리를 해볼까요?
네. 네.
정부에서 구체적으로 또 어떤 정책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습니까?
네. 네, 바이오 심사 기간을 전 세계에서 가장 짧게 줄이겠다 이러면서 바이오를 확실하게 미래 성장 동력으로 낙점을 했습니다.
네. 네.
앞으로 5년 동안 바이오 5대 강국이란 비전에 따라서 수출 2배 달성, 블록버스터, 그러니까 연매출 1조 원 이상의 신약을 3개 창출하고 글로벌 임상시험 3위에 오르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이를 위해서 나온 이제 그 하위 내용들로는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3상 요건을 완화하고, 그리고 CDMO, 아까 말씀드린 의약품 위탁개발 생산에 대한 설비 투자, 그리고 인프라 확보, 금융 지원 등 이런 세제 지원까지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네. 저도 그 영상을 봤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예, 저도 좀 관심이 있어서 제약바이오 거기 뭐 스타트업 대표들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참여를 했던데 거기에서 이제 스타트업이나 이제 작은 중소업체들의 대표들이 하는 말이 다들 그런 거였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죠? 이 규제가 너무 심하고 뭐 오히려 큰 기업들에게만 규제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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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해주고 작은 기업들에게는 시간이 지체되는 이런 것들 때문에 본인들이 개발하고 투자하고 판매하는데 제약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게 아무래도 좀 반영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 시장에서는 가장 큰 제약바이오 쪽에서의 큰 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결국 CDMO랑 바이오시밀러 쪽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더 어떤 정책들을 펼치겠다고 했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CDMO 관련해서 좀 먼저 말씀드리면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김진우 대표가 이제 발언을 했는데 CDMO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밝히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이미 법안이 발의돼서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위원회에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
네네. 예. 어,
그리고 한 차례 공정회를 거쳐서 연말까지 논의를 마무리하고 내년 초면 국회 본회의 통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일정을 언급했습니다.
그러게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도 좀 파격적인 지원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김경아 삼성바이오 에피스 대표가 국내 바이오시밀러 처방률이 너무 낮다. 의사들이 바이오시밀러 쓰기를 좀 꺼려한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이게 개발을 조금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안전성이 확보되는 그 범위에서는 임상 3상 시험을 상당히 간소화해서 개발에 힘을 실어주겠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네. 네네. 음,
그러면서도 이달 중에 민관 협의체까지 구성을 해서 어떻게 하면 임상 3상을 좀 더 효율적으로 간소화할 수 있는지 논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의사들에게는 처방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도 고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음, 어, 네. 자, 그러면은 이 두 쪽의 큰 이 대책 정책들을 공개를 했는데 아까 말씀해주신 지금 국회에서 어쨌든 작업이 저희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CDMO 특별법이라는 게 그럼 뭔가요?
네, 네.
구체적인 내용이?
네, CDMO 특별법 간단히 말씀드리면 의약품 위탁개발 생산 기업들이 보다 안정적으로 성장하도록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주는 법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해외 전용 제조업 트랙을 새로 신설을 해서 그 수출 절차를 좀 확실히 간소화해주고 또 원료 수입 규제를 완화를 해줘서 현장의 병목을 확실히 줄여드는 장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음,
이 밖에도 인력 양성, 세제 지원과 같은 중소, 중견 CDMO 기업들까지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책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CDMO 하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결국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아니면 뭐 셀트리온이나 롯데바이오로직스나 뭐 이런 쪽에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해 12월인 연말이었나요?
네. 롯데바이오.
셀트리온도 이제 바이오 솔루션 해가지고 대형 기업보다는 중견 CDMO 쪽에서의 효과가 좀 있을 거다라는 그런 예측, 예상, 평가들도 좀 있는 것 같던데요.
네. 아, 네. 이번에 이제 CDMO 특별법이 통과가 되면 이제 기존에 워낙 잘하고 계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롯데 바이오로직스 외에도 이제 한창 성장을 이제 기대하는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바이오 솔루션스도 지금 성장 단계니까요.
네. <laughs> 네. 롯데바이오로직스나? 그렇죠?
이런 중견 CDMO 기업들의 혜택이 좀 더 갈 거다. 이런 말이 좀 나옵니다. 중소, 중견 CDMO들은 원료 수입 지연에 따른 어떤 이슈도 확실히 있고 인력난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인증 절차 같은 경우에서 어려움이 상당히 지금 현장에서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법안이 시행되면은 이제 체감 효과가 훨씬 더 크게 이들에게 다가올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처럼 설비랑 기술은 다 갖췄는데 이제 글로벌 레퍼런스라고 하죠. 이런 실적을 쌓는 과정에서 좀 어려움이 있는 기업들이 좀 체감을 확실히 할 수 있는 이런 제도적 안전판이 이 CDMO 특별법으로 인해서 마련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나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중소 CDMO 업체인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조금 더 이 수혜를 좀 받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계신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바이오 시밀러 쪽은 어때요?
네.
프레스티지 바이오 요 그룹에서 similar 쪽은 파이프라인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네, 물어봤더니 지금 16개 파이프라인이 있다고 합니다.
네.
상당히 많죠.
그러게요.
네, 셀트리온이 아마 훨씬 많겠지만 이제 여기도 이제 계속해서 지금 전임상 단계부터 그리고 허가가 임박한 단계까지 다양한 종류의 파이프라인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췌장암 항체 신약도 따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부가 심사를 좀 단축하고 인센티브까지 도입을 하면 이들 파이프라인의 상업화가 조금 더 빨라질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랑 바이오파마 제가 궁금해서 주가를 좀 봤더니 예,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엄청 많이 <laughs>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주목을 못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래도 조금 상승이 있었다가 7월에 좀 많이 급등했다가 다시 또 약간 제자리로 돌아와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이네요. 근데 어쨌든 정부에서도 제약바이오 업계를 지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특별법을 제정한다든지 이런 허가 절차를 간소화해준다든지 이런 전략을 쓰고 있는 상황이니까 중소업체들에게도 이런 수혜가 잘 퍼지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오늘은 프레스티지바이오 그룹 쪽을 좀 살펴보자라고 석지영 기자 일단 하나 얘기를 해주셔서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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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앞으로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역시 또 논란에 항상 화두에 서 있는 기업 HLB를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HLB가 어쨌든 관련해서 불승인을 한번 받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두 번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이제 고민이 있는데 그 내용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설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번에 아예 구체적으로 그 사유가 공개됐다라면서요. 예.
네, FDA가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예. 공식적으로 올린 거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제 제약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 FDA가 이렇게 CRL을 공개적으로 오픈한 거는 처음이다라는 말도 있는데, 네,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네, 되게 이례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저도 기억에.
그래서 이제 항서제약이라고 이제 중국의 파트너사랑 이제 HLB 미국 자회사 엘레바 테라퓨틱스에다가 이렇게 두 건의 CRL을 보냈습니다.
네.
네, 지난 3월에 보냈던 건데 이번에 공개가 된 겁니다.
네. 그때 3월에 이제 회사들에게는 HLB나 항서제약에게는 보낸 내용인데 그게 이제 공개적으로 공개되진 않았는데 이번에 이걸 FDA 홈페이지에다가 그냥 게시를 한 건데 그러면은 뭐 구체적으로 내용을 보기 전에 뭐 시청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지금까지 이 HLB의 이 상황, 경과 상황, 진행 상황을 좀 체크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그렇습니다. 네, HLB의 약이 리보세라닙, 항서제약의 약이 캄렐리주맙이죠.
네. 주막, 네.
이 두 약의 병용요법을 지난해 5월 그리고 올해 1월 각각 FDA에 허가를 신청을 했지만 이제 모두 보완 요청서 CRL을 받으면서 불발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FDA가 3월 20날에 이 두 제약사한테 CRL을 발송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로 한 이제 6개월이 지난 4일 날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원문이 공개됐습니다.
네.
HLB랑 항서제약은 지금 현재 곧바로 보완 작업에 들어가서 한창 진행 중이고, 7월 같은 경우는 항서제약이 타입 A 미팅을 FDA랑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개선 방안까지 논의를 해서 지금 FDA가 요구한 추가 자료들을 준비하는 단계이고요.
네.
늦어도 올해 말에는 또 다시 허가 요청을 하겠다.
어.
이게 현재 HLB의 입장입니다.
연내에 다시 한번 또 허가 신청을 한다라는 그 추이를 살펴봐요.
네, 그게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다.
예.
왜냐하면 항서제약 측에서 준비가 돼야 또 되니까요.
아, 그쵸. 예. HLB만 준비가 돼야 되는 게 아니라 항서제약 쪽에서도 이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그 당시에 궁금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FDA가 뭐 때문에 뭘 보완하라고 했는지 이제 투자자분들도 궁금한 거죠.
네. 네.
썰들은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뭐 이런 게 부족했다, 뭐 항서제약 쪽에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쨌든 공식적인 CRL이니까 FDA가 얘기한 어떤 내용이 들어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크게 두 가지였는데, 이제 첫 번째가 다 아시는 그 항서제약의 CMC 문제, 그러니까 생산시설에서의 품질 관리가 먼저 좀 보완이 돼야 한다.
네. 네네. 네.
이거는 잘 알려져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게 하나 언급이 됐고, 두 번째로는 HLB의 그럼 리보세라닙만 단독으로 어떻게 승인이 안 될까?
음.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나 봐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리보세라닙 단독으로는 승인될 수 없다. 이렇게 확실히 못을 박았습니다.
아.
임상시험에서 유효성이랑 안전성이 캄렐리주맙이랑 병용했을 때만 나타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입증됐기 때문에 정식 승인을 캄렐리주맙이 받기 전에는 리보세라닙 또한 단독 허가는 불가하다.
음. 네. 불가하다.
이렇게 명시가 됐습니다.
음.
근데 한편으로는 리보세라닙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시장에서 좀 있긴 했었어요.
네. 네, 그랬죠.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또 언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별도의 문제 제기를 FDA가 리보세라닙을 뭐 단독으로 승인을 해준다는 것만 아닌 거지, 승인을 못 해준다라는 거지, 유효성이나 안전성에 문제가 있어서 승인을 안 해준다라는 건 또 아니거든요.
네네. 음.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의혹은 좀 불식이 됐고, 그리고 FDA가 안전성 데이터 업데이트를 요구를 했는데 이거는 안전성에 문제가 있어서 업데이트를 요구한 게 아니라 그냥 절차적으로 최신 안전성 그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는 게 그렇게 절차적으로 맞기 때문에 요청을 한 거다.
음. 네. 음.
특별히 부정적인 문제가 있어서는 아니다라는 게 이제 그 CRL의 핵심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음. 내용이었어요. 네. 그러면 결국에는 HLB가 뭐 리보세라닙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면 되겠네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상황이고, 그러면 아까 첫 번째 말씀해 주신 결국에 항서제약의 이 CMC 문제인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게 결국에는 걸림돌이었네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FDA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 실사한 다음에 어떤 위반 사항이 좀 발견되면은 폼 483이라는 그 공식 문서를 발부하는데요.
네네. 네.
이제 이 폼 483에 대한 그런 적힌 문제점들을 빨리 보완을 해라. 그래야지 이제 허가 심사가 다시 진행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 내용들은 어쨌든 항서제약에 보낸 이 보완 요청서 CRL이었고,
이제 항서제약에 보낸 거랑 리보세라닙에 대한 그 엘레바에 보낸 거랑 제가 같이 섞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HLB 미국 자회사에 발송한 CRL에는 또 다른 내용들이 뭐 우리가 주목해볼 만한 내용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리보세라닙 자체의 안전성 이슈는 없다. 이런 부분이 이제 엘레바에 발송된 CRL에 그 들어간 내용이라서 크게 이 두 가지가 이제 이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공개한 CRL에 대해서 반응도 궁금합니다. 뭐 HLB나 항서제약은 어떤 입장인지 뭔가 공개된 내용들이 있나요? 언급들이 나왔나요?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공식 입장을 따로 밝히지 않은 걸로 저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만 HLB 같은 경우는 이번 CRL 공개가 좀 부정적인 이슈라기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보완 작업을 해나가야 할지 이제 어떤 길잡이 가이드라인이 주어졌다, 명확하게 주어졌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전성 문제가 아니라는 게 리보세라닙이 그게 이제 나온 만큼 준비를 철저히 해 나가겠다.
네네.
이렇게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어쨌든 다시 준비를 해서 재도전을 하겠다라는 게 HLB의 입장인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서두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쨌든 연내에는 다시 한번 도전하겠다라는 입장인 것 같은데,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주주 간담회에서 진양곤 회장이 이제 그동안은 좀 빠르게 허가에 무게를 뒀다면은 이제는 이제 확실한 허가에 집중을 하고 싶다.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를 넘기고 내년에 신청을 다시 하는 것 아닐까라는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어쨌든 올해 말에는 다시 재신청하도록 이제 총력을 기울이겠다. 이렇게 다시 강조를 한 거죠.
그러면 만약에 올해 안에 다시 신청을 하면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은 또 대략 얼마나 걸릴까요?
알 수 없나요?
한 3개월 정도, 네, 업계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네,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laughs> 3개월? 3개월 정도? 신청하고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그런데 네, 근데 의약품 같은 의약품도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한 달 만에 나오는 경우도 있고 특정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정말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FDA 허가가 나와서 뭐 시장에서 좀 환호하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네. 어쨌든 뭐 내년 초 정도에는 만약에 신청을 올해 안에 한다면 내년 초 정도에는 결과가 우리가 가늠할 수 있을 정도의 시간이 되겠네요. 자, 일단은 뭐 CRL을 봤더니 뭐 리보세라닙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HLB의 문제는 아니었으니까 항서제약 중국 쪽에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건데 약간 이제 걱정은 <laughs> 되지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항서제약 쪽에서도 뭔가 입장이 나오면 다음에 한번 또 석지영 기자께서 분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데일리 바이오 플랫폼 센터 석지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좋은 인사이트 제약바이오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